새벽에 차민차팡 배달하시는 분이 삼십 분 거리에 있는 걸 잡았는데 전 새벽 한 시 반 마감인데 그 시간쯤 주문 들어와서 조리 완료했고 배차를 딱 잡았는데 삼십 분. 역시 우리의 잔민 고센 전화해서 사정 얘기하고 배차 좀 바꿔줘라. 음식은 다 퍼지고 손님도 나도 서로 기다리고 피해이지 않냐 해도 강제 배차 취소도 안됨. 고센이랑 세 번 전화하고 고객 케어도 그 시간에 두 번 함. 새벽 한 시 반 넘어서 일단 손님은 기다려보겠다 해서 씩씩거리고 저도 퇴근 못하고 기다림. 차민 아재 얘기함. 기사님 삼십 분 거리에 있는 조안된 거면 취소해주든 콜을 안 받는 게 맞지 이걸 이렇게 가면 좋겠냐고 하니 자기 과도한 맞는다. 페널티 맞는다. 블라 블라. 기사님 제가 커넥트 일 모른다고 생각하고 지금 구구절절 본인 핑계거리 대시냐 그랬더니
내가 이런 일이나 하고 이런 취급받으려고 배달해주는 줄 알아요? 이거 뭐 어쩌라고?
본인 욕심에 이 콜 저콜 마구잡이로 잡는 건 생각 안 하고 승질을 내네. 그러더니 안 간다면서 취소하고 나감. 바로 전업기사님 배차 받고 가셨는데 차민 차팡 하면서 삼십 분 거리 조항콜 뜨는 거 아무 생각 없이 그냥 잡고 가게 와서 니 탓이니 배민 탓이니 하고 고객 빳빳하게 들면서 승질내고 일할 것 같음 안 했으면 좋겠음. 엄한 일 잘하는 기사님들 밥줄 끊지 말고 집구석에서 유튜브나 보면서 쉬시다가 본업 출근하시길.
배민원 손실보상, 배민원 손실보상 때문에 열받아서 글 남겨봅니다. 지난주에 엄청 바쁜 저녁 타임에 배민원으로 나간 건이 기사님 실수로 음식이 파손이 됐어요. 배민에서 손실보상 처리 조건 재조리 요청받고 음식을 다시 해서 보냈는데 이틀 뒤에 손실보상 문자 받고 뒷목 잡았네요. 지들이 멀쩡한 음식 파손시켜놓고 손실보상이 아니라 재주문처럼 처리돼서 중개 수수료랑 배달비 다 떼고 정산해준대요. 상담원한테 전화했는데 지들도 잘못된 건 안 해요. 근데 어쩔 수 없대요. 담당자랑 통화도 안 된대요. 손님한테 배달기사가 음식 파손했으니 배달비 다시 내면 음식 보내주겠다고 하면 욕먹지 않겠습니까? 저라도 가만 안 있겠는데요. 이게 뭔 갑질인지 다들 플랫폼도 다 마찬가지인 것도 압니다. 열받아서 공정거래 조정원에 신청해 보렵니다. 하다하다 별짓을 다 하네요. 진짜. 여기 찾아보니 사장님들 플랫폼에서 다양한 갑질 많이 당하시는 것 같은데 참지 말고 뭐라도 계속해보는 게 낫지 않을까 해서 글 남겨봐요. 폐업한 지도 한 달 반 너무 행복합니다. 오늘 너무 더웠지요. 다들 고생 많으셨습니다. 오늘 전 하루 종일 집콕을 했습니다. 그러면서 폐업을 또 실감했네요. 요식업 처음 남편이 오픈해놓은 매장, 프로토 생각했는데 사람 쓰는 게 더 스트레스.
배달 쌀국수집 혼자 사 년, 에어컨 없는 매장. 더위를 진짜 안 타는 사람인데 작년엔 죽겠더라고요. 여름엔 장사도 덜 되고 여름엔 재료도 잘 상하고 여름엔 냉장고도 잘 고장나고 여장부 스타일인데 정말 혼자 많이 울었어요. 눈물인지 땀인지. 휴가 다녀왔더니 냉동고 고장나서 바닥이 한강. 음스에 벌레 생겨서 기절. 눈 오는 날이면 배달 대행 멈춰서 강제유언 먹튀녀 신고로 경찰서 배민원 쿠팡이츠 수수료 횡포. 승질대로 할 수도 없고 하루도 맘 편히 쉴 수 없었던 시절. 폐업하면 서운할 것 같았는데 심심할 것 같았는데 철거한 다음 날부터 기억상실증 걸린 사람처럼 그 시절이 기억이 안 납니다. 허전함 일도 없습니다. 너무 시원합니다. 특히 오늘 폐업 안 했다면 장사도 안 되는데 재료 다 준비했다 그대로 접고 들어왔겠죠. 하고 싶지도 않았던 일을 한다는 건 정말 지옥이었습니다. 당분간은 웃고 싶네요.
배달 그지 너무 싫어요. 음슴체로 쓸게요. 저번주 초밥 여덟 피스, 모밀, 초밥 세트 스물네 피스, 배민 상담원한테 전화가 옴. 음식에 머리카락이 나왔다고 초밥 세트 환불 요청이 들어왔다 함. 무조건 제 잘못이니 당연히 환불해드린다고 함. 음식 회수받았는데 상태가 스물네 피스 중 스물한 피스를 먹다가 머리카락이 나와서 환불해달라 했던 것이었음. 정신이 없어서 머리카락을 못 받음. 동네 장사라 소문이 두려워 취소해줌. 오늘 냉모밀 초밥 열두 피스 똑같은 주소지인 걸 눈치 못 채고 보냈다야. 상담원한테 전화가 옴. 음식이 살짝 쏠리고 모밀 국물이 살짝 묻어있다고 환불해달라고 요청이 들어옴. 사진 한 장 안 보내줬다 함. 손님한테 전화 걸었는데 전화는 안되고 문자만 가능하다 함. 저도 화가 나서 조리 중이라 문자는 안되고 전화만 가능하다 문자로 함. 그 뒤로 연락 두절. 한번 환불해주니까 만만하게 보는지 시덥잖은 가짜는 이유로 주문 두 건 중 두 건을 환불 요청하네요. 진짜 자영업자 분들 같이 힘냅시다. 너무 힘드네요. 요즘.
믿음이 전혀 안 생기는 배민 시스템. 배달간 음식 파손으로 고객 전화 오고 고객이 매장 피해 없도록 배민 쿠폰 발행으로만 처리 원하심. 바로 고객센터 전화했지만 십 분이 지나 연결되고 고객이 원하는 대로 쿠폰 발행으로 처리 끝. 라이더 재교육 진행한다고는 하지만 라이더 배달 문제로 매장이랑 고객이 피해봤는데 정작 라이더는 재교육이 진짜 진행되는지 알 수 없음. 몇 년째 개선이 일도 없음.
배달하시는 분들의 꿀템 추천해주세요. 안녕하세요. 아버지가 이번에 실직하신 후 배민 배달업을 시작하셨어요. 날이 너무 더워서 하루 열두 시간 넘게 나가 계시면서 집에 들어오시면 축 처져 계시더라고요. 걱정됩니다. 목에 거는 선풍기를 사드릴까 하면 그거는 뜨거운 바람이 나온다고 하고 주변에 물어볼 사람이 없어서요. 배달원에게 꿀템이 있으면 추천 부탁드립니다.
배달받고 먹튀하는 놈들 방법 있나요? 배민으로 가게 배달 주문 만나서 카드인데 기사님이 손님 앞에 두고 전화가 옵니다. 손님할 카드 잔고가 없다, 바로 계좌이체 해준다. 지금 폰 배터리가 없으니 오 분만 기다려라. 음식값이 이만 원이라 설마 했는데 그러고 하루종일 잠수 타네요. 하아.